안녕하세요. 또리사랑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명절이 내일 모레로 다가왔는데요. 그동안에 코로나로 인해서 만나지 못했던 부모 형제들 요번에는 다 모일 수 있다고 하니까 즐거운 한가위 명절 되시기 바라면서 오늘 제가 현대다육에 나왔습니다. 현대다육에서 오늘 새로운 들어온 애들도 있고 기존에 있던 애들도 있고 한번 영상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리면서 함께 가보실게요. 네, 이렇게 현대다육은 국민이 다육들이 굉장히 이렇게 예쁜 애들이 많은데요. 이런 아이들은 다 네 포트에 오천 원, 아홉 포트에 만 원 합니다. 이런 아이들은 용월이죠. 용월도 아주 튼실한 애들도 있고요. 이런 홍페페 이런 아이들도 있습니다. 이런 애들은 다 네 개에 오천 원, 아홉 개에 만 원이요. 이런 마커스 같은 아이들도 있고요. 이런 라울, 라울도 아주 튼실하고 굉장히 좋은 애들이 있습니다. 이런 퍼플 딜라이트 이런 아이들도 있고요. 이런 아이들은 다 네 개에는 오천 원, 아홉 개에 만 원 합니다. 교차해서 가져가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네, 이런 홍옥 같은 아이들도 합식하면 예쁜 아이들이죠. 네, 이런 아이들도 네 포트에 오천 원, 아홉 포트에 만 원 합니다. 네, 이 아이는 로우, 로우들이 이제 아주 새빨갛게 물이 들을 텐데요. 이런 아이도 네 포트에 오천 원, 아홉 포트에 만 원이요. 네, 이 아이는 백봉 군생인데요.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백봉 이렇게 군생 만나기가 좀 쉽지 않은데요. 이런 아이들 한 포트에 이만 오천 원 합니다. 백봉 아주 굉장히 멋있죠. 이런 아이들 한 포트에 이만 오천 원이요. 네, 이 아이는 야곱세니. 이 아이가 물이 들면 아주 보라보라하게 굉장히 예쁘게 들죠. 합식해서 큰 분에다 심으면 굉장히 예뻐요. 이런 아이도 네 포트에 오천 원, 아홉 포트에 만 원 합니다. 네, 이 아이는 꽃피는 염자. 꽃피는 염자. 이 아이도 네 포트에 오천 원, 아홉 포트에 만 원이요. 굉장히 튼실하고 좋아요. 제일 기르기 좋은 아이가 요 염자죠. 네, 이런 아이도 있습니다.
네, 현대다육은 이렇게 여러 가지 국민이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런 아이들 다 네 포트에 오천 원, 아홉 포트에 만 원 합니다. 천구지묘 이런 아이도 있죠. 이런 아이 제가 분갈이 해 놓으니까 굉장히 예쁘죠. 이런 아이도 다 네 포트에 오천 원, 아홉 포트에 만 원 하고요. 이런 로게로시 이런 아이도 네 포트에 오천 원, 아홉 포트에 만 원 합니다. 네, 요 루비틴트 요 아이는 굉장히 지금 분이 좋은 아이예요. 어, 하나 뽑아 볼게요. 이렇게 분이 굉장히 좋은데요. 이런 아이는 한 포트에 칠천 원 합니다. 요 아이는 좀 묵은 아이라 요 아이 가져가시면 금방 아주 물 예쁘게 들을 거예요. 이런 아이도 있고요. 네, 이렇게 빨갛게 물이 예쁘게 드는 요 아이도, 요 아이가 렉스인지 이름이 확실치 않은데요. 요런 아이도 네 포트에 오천 원, 아홉 포트에 만 원 합니다. 요 아이는 굉장히 물이 빨갛게 드는 아이예요. 네, 요 당인, 당인 요런 아이도 네 포트에 오천 원, 아홉 포트에 만 원 합니다. 아주 당인이 튼실하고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요런 아이도 네 포트에 오천 원, 아홉 포트에 만 원이요. 네, 이 아이는 레티지아인데요. 레티지아가 오늘 굉장히 분이 아주 커, 좋은 애들이 왔습니다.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좋아요. 이런 레티지아, 이런 묵은둥이들은 아주 이제 가을이 되면 굉장히 예쁘게 물들죠. 이런 아이 칠천 원 합니다. 칠천 원이요. 요 박하장, 요 박하장은 꽃이 피면 꽃이 예쁘게 피죠. 요런 아이도 지금 분이 이렇게 커다란 분인데 요 아이도 묵둥이에요. 요런 아이도 칠천 원 합니다. 박하장 칠천 원이요. 네, 이 아이는 부용. 부용, 요 아이도 이렇게 커다란 분에 묵은 아이인데요. 이렇게 묵둥이 요런 아이도 한 포트에 칠천 원 합니다. 이 화분은 이십 센티미터 화분이에요. 요런 커다란 분에 심겨져 있는 아이인데 요런 아이 칠천 원이요. 이렇게 꽃이 이쁜 아이, 요 아이는 파필라비스 요런 아이도 네 포트에 오천 원, 아홉 포트에 만 원 하고요. 요런 둥근잎이 지우리대 요런 아이도 네 포트에 오천 원, 아홉 포트에 만 원 합니다. 파랑새, 아악모 여러 가지 다 있죠. 이렇게 러블리 로즈 이런 아이도 있고요. 소인재, 이런 소인재도 달궈지면 굉장히 예쁜 아이죠. 이런 아이도 있고요. 네, 러블리 로즈 이런 아이도 이렇게 네 포트에 오천 원 합니다. 이런 아이도 있고요. 여기 희성, 희성 이런 아이, 또 이렇게 야곱세니 이런 아이, 또 블루엘프, 네, 물들면 굉장히 이쁜 요 오로라, 오로라 레드베리 이런 아이들도 다 네 포트에 오천 원, 아홉 포트에 만 원 합니다. 네, 이렇게 펜댄스, 이거 펜댄스 요 아이도 묵은 아이라 아주 색감이 이렇게 예뻐요. 펜댄스 이런 아이도 네 포트에 오천 원, 아홉 포트에 만 원 하고요. 루비레크리스, 루비레크리스 이런 아이도 네 포트에 오천 원 합니다. 요 아이는 원종 패러독스, 패러독스 요 아이도 합식해서 심으면 굉장히 예뻐요. 패러독스 이런 아이도 네 포트에 오천 원 하고요. 이런 온슬로우, 온슬로우 이런 아이도 네 포트에 오천 원 합니다. 현대 다육은 일단 나와 보시면 저렴하고 또 구매해갈 아이들이 많이 있어요. 이렇게 명절 휴일을 맞이해서 오시면 진짜 득템해서 가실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이 아이는 원종 희성 미인 이렇게 원종으로 이렇게 된 아이들, 이런 아이들도 네 포트에 오천 원 합니다. 풀딜라이트 같은 아이들도 굉장히 예쁘죠. 아주 실하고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레티지아 이렇게 네 포트에 오천 원 하는 아이들도 있어요. 네, 이 아이는 아악무, 아악무 이 아이도 크게 자라면 늘어지게 키우면 예쁜 아이죠. 이런 아이도 네 포트에 오천 원 합니다. 네, 이 아이는 베라하긴스, 베라하긴스 이런 아이는 잎꽂이도 잘 되는 아이죠. 이런 아이도 네 포트에 오천 원이요. 네, 이 아이는 오팔리나가 아주 굉장히 실하고 좋습니다. 오팔리나 이런 아이도 네 포트에 오천 원, 아홉 포트에 만 원이요. 이런 바이솔 종류도 있어요. 이런 바이솔 종류도 네 포트에 오천 원이요. 네, 요 바이솔 요 아이도 네 포트에 오천 원, 아홉 포트에 만 원 합니다. 요새 이제 바이솔 심어 놓으면 겨울에 이제 노지에서 나고 내년 봄에 굉장히 예쁘게 이제 새싹이 날 텐데요. 이런 멘도사, 멘도사 요런 아이도 네 포트에 오천 원, 아홉 포트에 만 원이요. 네, 아악무 요런 아이들은 큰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목둥이 아이들, 요런 아이들은 팔천 원 합니다. 요 이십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 있는 요런 아이는 팔천 원이요. 네, 여기 튼실한 괴마옥, 튼실한 괴마옥 이제 요런 아이들은 몇 개 안 남아서 만 원씩에 팝니다. 이런 괴마옥 굉장히 튼실하고 예쁘죠?
네, 이렇게 튼실한 도태랑 아주 예쁜 애들, 이런 아이도 네 포트에 오천 원, 아홉 포트에 만 원 합니다. 이런 미인, 이런 아이들도 이렇게 굉장히 이렇게 아주 묵둥이에요. 이런 아이들은 칠천 원 합니다. 칠천 원이요. 네, 라울 이렇게 커다란 분에 있는 이런 대품 라울 이런 아이도 한 포트에 만 오천 원 합니다. 만 오천 원 하는데 이런 아이들은 택배가 가면은 혹시라도 입장이 많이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런 거는 감안하셔야 됩니다. 현대 다육에서는 택배를 고객님들이 많이 원하셔가지고 택배를 꼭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택배는 오만 원 이상서부터 택배 하신다고 합니다. 오만 원 이하는 택배하지 않고요. 오만 원 이상만 택배한다고 하니까 또 택배하는 아이들은 오천 원에 세 포트, 오천 원에 세 포트 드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택배를 꼭 필요로 하시는 분들은 연락하셔서 사장님과 어, 트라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우, 네, 이렇게 현대다육에 이렇게 창 종류들도 많이 있는데요. 창 종류들도 이런 샴페인 같은 이런 아이들 만 삼천 원씩에 팝니다. 이렇게 분홍 샴페인 이런 아이들 만 삼천 원이요. 이렇게 창 종류들도 와서 둘러보시고 사장님과 얘기해 보시면 딴 데보다는 다 싸게 파니까 한 번씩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샴페인 쌍두로 된 이런 아이들도 있어요. 이런 아이들도 있고 뭐 철화 같은 거, 창 종류 이런 아이들도 많이 있습니다. 네, 여기 좀 특이한 애가 있는데요. 이 아이는 좀 이렇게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네, 이 아이는 이름이 레노필링 금이라고 하는데요. 레노필링 금. 네, 이런 아이는 원래 이만 이천 원 받아야 되는데 이만 원까지 드린다고 합니다. 레노필링 금 이만 원이요. 네, 이런 아몬드, 아몬드 이런 아이도 이렇게 풍성하게 물도 예쁘게 들고 정말 이렇게 거리 화분에 이렇게 있는 이런 아이도 만 원 합니다. 아, 굉장히 싸네요, 이 아이는. 아, 이 아이 아주 예쁘네요. 이렇게 아몬드 닮았다고 해서 이렇게 이름이 붙여진 아몬드 이런 아이도 있고요. 이런 아메치스, 아메치스 이런 아이들은 군, 묵둥이에요. 이렇게 아, 요, 보면은 묵둥이 티가 나죠. 이런 아이 칠천 원이요. 아메치스 칠천 원. 네, 이 꽃피는 염자 이런 아이는 아주 목대가 굉장히 좋죠. 이런 아이는 이만 원 하고요. 이렇게 작은 분에 있는 아이는 만 원 합니다.
이쪽에 더 작은 분에 있는 아이들은 사천 원. 이렇게 염자는 아주 키우기 좋은 아이가 염자죠. 네, 이런 아이 들이셔가지고 꽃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아악무, 이런 아이는 굉장히 큰 대품인데요. 이렇게 아주 묵둥이에요. 이렇게 이런 아이는 이만 오천 원 한다고 합니다. 아악무 이 아이 굉장히 싸고 좋네요. 이런 아이 이만 오천 원이요. 오늘의 히트 상품은 요 루비틴트 같아요. 루비틴트 이런 아이 팔천 원씩 합니다. 한 포트에 팔천 원. 네, 명절을 맞이해서 연휴가 이제 며칠씩 겹치니까 연휴에 이제 공원에 운동 나오시거나 놀러 나오시면 현대다육 한 번씩 들려가시기 바랍니다. 현대다육에서 예쁜 애들 많이 있으니까 연휴를 맞이해서 한 번씩 들려서 좋은 애들 구매해 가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까지 또리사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